여기는 동두천에 위치한 육묘장입니다.
지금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관리를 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까요?
고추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 일에서 구십 일 정도 이렇게 육묘를 하시는데, 꽃이 달리기 전에 총채벌레를 방지할 수 있도록 미리 사전에 보베리아 바시아나 미생물을 이용해서 관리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모판을 구매를 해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구매하시고 약을 바로 사용을 하시거나 정식 전에 그 육묘상 처리를 하시고 잎채 같은 경우에는 위에 물 한번 주시고 정식이 바로 들어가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한 주에 몇 그램 정도 들어가야 되나요?
백 평에 천 주를 이식을 하신다 하시면은 한 주당 일 그램 정도 어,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모판이 만약에 오십 트레이다 그러면 오십 그램, 만약에 한 팔백 주나 그 천 주 이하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모판당 뭐 육십 그램이나 오십오 그램이나 이렇게 그 거기에 맞춰서 증감을 시켜주시면 되-, 되겠습니다.
잎재로 뿌리실 수도 있지만 모판수가 많을 경우에는 총채프리 S를 사용하는 방법이 더 편리하겠네요.
네, 총채프리 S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뭐 물 주실 때 과립 수용제 제품 사용량에 맞춰 가지고 이백 평에 들어가는 그 주에 맞춰 가지고 그 물 주실 때 그 물에 타서 어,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제일 첫 번째 되는 기준은 어, 이 묘가 몇 평에 이식이 되는지 거기에 맞춰서 백 평에 일 킬로그램, 그리고 과립 수용제는 백 그램, 요 기준량만 지켜주시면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없겠습니다.
과립 수용제 같은 경우에 좀 진하게 타도 괜찮나요?
네, 뭐 지-, 진하게 타셔도 뭐 약해나 이런 부분에 문제는 없고요. 어, 어차피 미생물 균, 균수는 뭐 어떤 물을 희석을 하든지 간에 토양에 잘 그 접종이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물의 양을 해서 하게 되면 밑으로 이제 흘러나가는 양이 많아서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한 천 배 정도 어, 안쪽으로는 큰 문제 없이 효과에 큰 차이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다른 농약하고 혼용했을 때 문제점이 있을까요?
네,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육묘기에 사용하시는 농약하고는 모든 그 농약의 혼용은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도포에 사용하는 방법도 한번 알려주세요.
정식 전에 그 토양 밭자리 마련하실 때 로타리 치시고 위에다가 토양 처리하시는 방법이 있고요. 주당 일 그램 정도를 파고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과립 수용제 제품을 관주 처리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용 양량은 육묘상 처리제나 본포에 사용하시는 거나 백 평에 일 킬로그램, 그리고 과립 수용제는 백 그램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총채프리 S를 일반 생육기 때 포에도 좋은가요?
네, 기본적으로 이 미생물 자체가 토양 미생물이기 때문에 토양 관주가 가장 효과적이지만 뭐 환경에 따라 가지고 토양 관주가 번거롭거나 어려운 불가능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어, 경엽 처리를 통해 가지고 아래쪽에 토양에 접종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셔도 효과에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오십 그램은 대략적으로 한 성인 남자 두 주먹 정도가 되는데요. 한번 제가 덜어 보겠습니다.
그리고 한 번 더. 네, 정확하게 오십 그램이네요. 요, 요 정도 양이 육묘판 하나에 들어가는 양이 되겠습니다.